머리에서 발끝까지 다 그렇습니다. 머리도.
현재 지금 이백만 암 환자들이 요양병원에서 입원조차 못하고 쫓겨나고 있습니다. 국가기관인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잇따라 암 환자들의 요양병원 입원 진료비를 전액 삭감 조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암 환자들의 권직 옹호 활동을 하고 있는 한국암재활협회는 암 환자들을 죽음의 길로 내몰고 있는 심평원 조치의 부당성을 규탄하고자 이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. 현재 국내 암, 국내 암 환자들은 무려 이백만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. 이천십육 년 한 해에만도 이십칠만 팔천여 명의 암 환자가 새로 생겨났습니다. 이들 중에 오만 이천여 명만이 대학병원 등 응급급성병원에서 수술을 받고 항암 이후에 지속적인 의학적 케어를 받고자 요양병원에 입원하여 치료 중이었습니다. 나머지 이 오만 이천 명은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로 나머지 칠십팔 퍼센트 정도는 가정과 아니면 홀로 저 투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, 오만 이천 명, 이십이 퍼센트 정도만 요양병원에 입원해서 계속 의학적 케어를 받아오고 있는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이들 암 환자들을 환자 분류표를 만-, 만들어 갖고 칠 개 등급 중 가장 낮은 등급인 신체기능 저하군에 몰아서 분류를 하고, 그러면서 이 요-, 이들의 요양병원의 입원 자체를 인정할 수 없다고 입원 진료비를 전액 삭감을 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서 요양병원은 이들 암 환자들을 계속 입원할 수 시키, 하고 있는 상태도 아니기 때문에 퇴원 조치를 할 수밖에 없고, 이에 따라서 암 환우들은 오갈 곳이 없는 상태로 내몰리고 있는 상태입니다. 법원에서조차도 암은 지속적인 관리와 치료가 필요하고 재발 가능성이 커 암 환자들의 요양병원 입원은 적법이라고 판결을 한 바가 있습니다. 대법원도 심평, 심평원의 입원 적정성 평가는 객관적인 자료로 보기 어렵다. 그래서 증거로 채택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이럼에도 심평원은 아랑곳하지 않고 요양병원 암 환자에 대한 입원 진료비 전액 삭감 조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. 이 본격적인 입원 진료비 전액 삭감 조치가 올 삼월부터 전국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
이에 따라서 저희 협회는 이백만 암 환우들과 뜻을 같이하여 다음과 같이 다섯 개 사항을 촉구합니다. 첫째, 국가가 암을 중증 질환으로 규정을 해놓고 암 환자들을 가장 낮은 등급인 신체 기능 저하군으로 둔갑시켜서 요양병원 입원도 막고 치료도 못하게 하고 있는데 그 근거와 기준을 명확히 밝혀달라 하는 겁니다. 두 번째, 복지부와 심평원은 지금이라도 암 환자의 생명권과 건강권을 박탈하는 입원료 전액 삭감 조치를 즉각 중단하고 기존의 삭감 대상자 전원을 구제하라 걸 요구합니다. 세 번째, 복지부와 심평원은 입원 적정성에 대한 근거 없는 판단을 중단하고 암 환자들을 신체기능 저하군으로 저 잘못된 분류하고 분류표를 의료 고도 내지 의료 중도로 바로잡아 안정적으로 입원 치료할 수 있게 하라 하는 겁니다. 네 번째, 요양병원 입원 중인 암 환자들을 입원이 불필요한 사회적 입원으로 매도되는 일이 없도록 복지부는 국가가 인정한 산정특례 기간 동안, 이때 산정특례는 오 년을 말합니다. 치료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그 장치를 신속히 마련하라는 것. 다섯 번째, 이백만 암 환자들을, 환자들의 권익을 위해 국가적 아젠다를 문재인 케어에 지금이라도 확실히 반영해달라 하는 이 다섯 가지 사항을 촉구드립니다.